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저에게는 저를 낳아주신 엄마 말고도 또 한 분의 어머니가 계십니다. 오늘은 그 어머니의 제사라서 일찌감치 가게는 직원들에게 맡기고 제사상을 차리기 위해서 장을 보러 나갔어요. 하늘나라로 가시기 직전에 그렇게 맛있다며 잘 드시던 샤인머스켓도 넉넉히 사고 망고와 메론도 샀습니다. 그리고 좋아하시던 특정 브랜드 햄버거도 샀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에게 늘 그러셨습니다. 내가 저 세상에 가더라도 내 제사상에는 밥하고 국은 차리지 마라. 그냥 내가 좋아하는 치킨이랑 콜라하고 햄버거, 피자만 있으면 된다. 어머니에게는 세 아들이 있습니다. 며느리도 3명이나 있었고요. 하지만 마지막 가시는 날까지 세 아들과 며느리들에게 연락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건 아들과 며느리들이 번거롭고 불편해한다는 이유였어요. 어머니 아들 내외가 멀리 해외 나가서 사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엎어지면 코 닿을 곳에 살았어요. 그랬어도 어머니는 자식들을 참 어려워했습니다. 알고 보면 어머니의 그 자식들은 하나같이 불효자였어요. 어머니의 단물을 다 빨아먹고 더 빨아먹을 것이 없으니까 어머니를 버렸습니다. 어찌 보면 애초부터 어머니에 대한 애정도 별로 없는 듯이 보였어요. 어머니가 평생을 국밥 장사를 하시면서 뼈 빠지게 돈만 벌기만 해왔는데 그 돈을 다 아들들에게 퍼주고 또 퍼주기만 했습니다. 국밥 장사를 하기 시작하면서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으셨어요. 공휴일도 국경일도 어머니에게는 모르는 세상이었어요. 단 한 번도 마음 편히 남들도 다 가는 꽃구경도 가보지 못했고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한 번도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저 죽어라 돈만 벌어도 세 아들들이 어머니처럼 고생도 하지 않고 살게 되고 공부도 원하는 대로 다 시켜주고 잘 먹이고 잘 입히는 것에 큰 대리만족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어머니가 고생해서 돈을 버는 보람이었고 보상이었어요. 국밥 장사를 하느라 바빠서 아들들의 어린 시절을 잘 지켜주지 못한 것에 대한 많은 미안함과 자책으로 다 퍼주기만 했습니다. 사실 돈 벌어서 어디다 쓰겠습니까? 다 자식들에게 쓰는 거는 당연하겠지만 어머니는 과하다 싶을 정도로 아들들에게 거절함이 없이 다 주었어요. 큰아들이 뒤늦은 나이에 유학을 간다고 해서 또 그 유학 비용을 대느라 더 열심히 일을 하셨고 둘째 아들이 취업을 수년째 못하고 변호사가 되겠다며 공부를 다시 할 때도 10년 가까운 세월을 돈 대줘가며 먹여 살렸어요.
그리고 막내 아들이 그나마 어머니를 도와 가게 일을 좀 한가 싶더니 느닷없이 세계여행한다며 돈을 물쓰듯이 쓰면서 돌아다녔습니다. 그랬어도 어머니는 불만이 없으셨고 오히려 아들들에게 아낌없이 쏟아부을 수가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어요. 어머니의 국밥은 블로그 SNS를 타고 맛집으로 소문이 나자 늘 손님들로 꽉 찼습니다. 맛집으로 등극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요. 제가 꾸준히 올리는 블로그를 보더니 와서 먹어본 사람들이 인증샷도 많이 찍고 좋은 후기를 많이 올려준 탓이었어요. 그래서 늘 국밥 장사는 바쁘기만 했었는데도 아들들이 3명이나 있었어도 내일처럼 나서서 도와주는 아들이 없었어요. 어머니도 힘든 일에 아들들이 나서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고요. 어머니는 고령의 나이까지 쉬는 날도 없이 땀 흘리며 일하셨는데 세 아들들은 어머니가 번 돈으로 귀족처럼 누리고 살았어요. 어머니는 제가 비록 친딸은 아니었어도 저를 친딸만큼 아껴주셨어요. 저와 저의 친엄마에게는 은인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리 한쪽에 불편하셨던 아버지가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뺑소니라서 이렇다 할 보상도 못 받고 가신 바람에 그런 처지를 불쌍하게 봤던 어머니가 돌봐주셨어요. 어머니 덕분에 길에 남게 될 배불뚝이 엄마를 가게에서 몸을 누일 공간을 제공해 주셨고 저를 잘 낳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제가 태어나자 저를 딸처럼 이뻐해 주셨고 당장에 먹고 살 일이 막막했던 친엄마의 든든한 보호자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어머니와 친엄마는 한 자매처럼 서로 의지하며 살았어요. 저는 국밥집의 방 한 칸에서 자랐고요. 엄마는 그 국밥집의 사장인 어머니 덕으로 국밥집에서 일하면서 저를 키우셨어요. 그런 엄마가 암투병으로 힘들어 할 때도 늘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랬으니 제가 어머니라고 늘 불렀어요. 제가 조그마한 회사에 취직을 해서 직장에 다녔다가 아픈 엄마를 간호하기 위해서 일도 그만두었어요. 엄마가 암으로 결국 돌아가신 후론 줄곧 국밥 장사를 도우며 지냈습니다. 제가 블로그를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매출이 더 껑충 뛰었고 갈수록 장사가 잘 되었어요. 저는 제 일처럼 열심히 가게를 도왔습니다. 어머니가 쓰러지기 직전까지요. 처음에는 다리가 아프시다며 걷기만 하면 통증이 심해져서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다리 혈관이 막혔다고 했습니다. 인공혈관 시술로 좋아지자마자 의사의 경고도 무시한 채 쉬지도 못하고 또 국밥 장사를 하신다며 가게에 나오셨어요. 사실 어머니가 안 계셔도 국밥 장사에는 별 지장이 없어서 한사코 말렸어요. 어머니, 제가 있잖아요. 저한테 맡기고 그냥 편하게 쉬세요.
가게 건물 4층이 저와 어머니가 기거하는 집이었지만 매번 내려오셔서 바쁜 주방일을 많이 하시며 신경을 쓰시곤 했습니다. 의사의 말로는 다리에 있는 혈관이 막혔으면 다른 곳의 혈관도 막힐 위험이 크다며 적당한 휴식과 운동과 식이요법을 당장 해야 한다고 했어요. 영양제며 몸에 좋다는 걸 다 사다 놓으면 뭘 하나요. 손님들이 들이닥칠 때면 정신 하나도 없이 바쁜 게 국밥 장사인데요. 배달도 많았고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분들도 가까운 거리가 아님에도 한꺼번에 몰려올 때는 아무리 홀서빙 알바를 많이 써도 바쁘기만 했습니다. 제가 하루 종일 어머니만 쳐다보며 챙겨 드릴 수가 없었으니 어머니가 병원에서 시술을 받은 후론 더 가뿐해진 다리로 인해서 열심히 가게 안을 뛰어다니셨어요. 그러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거짓말처럼요. 어머니가 병원에 누워 계시기 시작하면서 모든 것은 바뀌고 말았습니다. 뇌출혈로 몸이 부분적으로 마비가 와서 꼼짝도 못하고 누워만 있어야 하는 어머니를 며느리와 아들들이 나 몰라라며 방관했어요. 생전에 연락도 한 번 하지도 않던 어머니의 큰 며느리가 가게로 찾아와서 주인 행세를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사장님 가게였으니 주인 행세를 못할 것도 없지만 카운터를 보고 있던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아줌마는 주방이 바쁘니까 가서 일해요. 여기는 내가 할 테니까 비켜요. 어머니 앞에서는 내 앞에서 싹싹하게 언니 언니 하며 굴더니만 영 싸가지 없이 아줌마라며 하대를 했습니다. 비키라뇨? 어머니가 저에게 식당 운영을 맡기셨어요. 카운터를 아무나 봐요. 여기서 일을 하고 싶으면 주방일부터 배우고 와요. 저도 짬밥 있는데 어머니의 큰 며느리라고 해서 물러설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랬더니 대번에 손님들도 있고 홀서빙을 하는 아주버니들도 있는데 제게 그랬습니다. 야, 이년아, 내 말 안 들려? 네가 뭔데 나한테 이 지랄이야. 이게 아주 사람 우습게 보고 날뛰네. 거지를 데려다가 입혀주고 먹여주고 살게 해줬더니 뭐? 이젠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하냐? 어머니의 큰 며느리는 아예 작정하고 온 듯 했습니다. 어머니가 쓰러지는 것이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한 듯 했어요. 어머니의 병세가 어쩌든 말든지 상관하지도 않았어요. 그저 언젠가는 어머니가 아프시거나 돌아가실 텐데 그때 가게를 인수를 해도 상관없다는 태도로 있다가 그날이 왔으니 본색을 완전히 드러내더라고요. 누가 그러자고 했겠어요? 어머니의 큰아들이 그러자고 했겠죠. 어머니가 병원에 들어가시자마자 어머니 국밥가게로 바로 쳐들어왔으니까 말이죠. 그러더니 생뚱맞게 결혼식 때 보고 자주 보지도 못했던 큰 며느리가 가게를 장악해버렸어요. 특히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앞으로는 내가 남편과 함께 여기를 운영을 할 테니까 아줌마는 이제 그만두고 짐 싸서 나가세요. 아줌마 해고예요. 그때 저는 반발했습니다. 어머니가 쓰러지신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벌써 가게 쳐들어와서 이게 무슨 행패예요? 그러자 저보다 나이도 어린 큰 며느리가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이게 주제 파악도 못하네. 어머니가 딸처럼 이뻐해주니까 진짜 자기가 시누이나 되는 것처럼 그러네. 야, 너 정신 차려. 너는 여기 종업원일 뿐이야. 라고 하며 꼴도 보기 싫다며 그 길로 저를 쫓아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제가 어머니의 딸도 아니었고 뭣도 아니었던지라 그대로 쫓겨날 수밖에요. 어찌 보면 참 서럽더라고요. 평생을 그 국밥 가게가 내 집이라 생각하며 살아왔었는데 한순간에 내쫓기고 보니 처량하기가 말도 못했어요. 그 길로 어머니가 계신 병원으로 달려가 봤지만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하시고 몸도 잘 가누지 못하는 어머니를 뵈니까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그래도 걱정하실까 봐서 구구절절 쫓겨난 사실을 함구했어요. 정확하지 않은 발음으로 그러셨습니다. 뭐하러 왔냐, 오지 마라. 가게를 잘 운영하고 있으니까 난 걱정 없다. 얼른 가라. 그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는데 어느 날 아셨던 모양이었어요. 내가 네 오빠한테 네가 없으면 가게가 안 돌아간다고 말해줬다. 그러니까 너한테 다시 맡아달라고 할 거야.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큰오빠가 어련히 알아서 하겠어요. 힘들게 말하는 모습이 짠해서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저는 월세가 저렴한 한적한 곳에 국밥집을 따로 차렸습니다. 그래서 나름 많이 바빴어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식당 문을 닫고 어머니 병실로 와서 간호했습니다. 어느 날 병실로 갔더니 퇴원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게는 말 한마디도 없이요. 알고 봤더니 어머니를 싸구려 요양원에 버렸어요. 너무 뜬금이 없어서 어머니 큰며느리에게 전화로 물었더니 그러더라고요. 지금 한참 바쁜 시간인데 눈치도 없이 전화했어요? 무슨 상관이에요? 당연히 요양원으로 모셔야지. 그럼 어쩌라고요? 그렇게 어머니가 걱정이 되면 아줌마가 어머니 앞에 딱 달라붙어서 간호하던가요. 끊어요. 얼척이 없었어요. 바쁘기는 개뿔.
요양원에 달려갔더니 어머니 몰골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머리 감기기가 어렵다며 머리도 짧게 아무렇게나 잘라버리고 몸이 불편해서 행여라도 침대에서 떨어질까봐 어머니의 몸을 침대에다 묶어놨더라고요. 아무리 몸을 잘 못 가누는 분이라고 해도 너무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요양원을 한바탕 뒤집어 엎었습니다. 야, 이게 무슨 짓들이야? 너희들 맨날 이런 식으로 환자를 돌봤냐? 여기 있는 최고 책임자 나오라고 해. 누구야? 빨리 안 나와? 너희들 다 고소당할 줄 알아? 어머니 모습이 얼마나 처참하고 불쌍했는지 한동안 얼싸안고 엉엉엉 울었습니다. 그래도 변명만 해대는 간호사들 말에 진짜로 경찰을 불렀어요. 그제서야 자격증도 없이 불법으로 운영을 하는 곳이란 걸 알고 더 기가 막혔습니다. 딱 봐도 알겠더라고요. 이런 싸구려 요양원에 버리고 가는 환자의 보호자인 자식들은 대부분이 찾아오지도 않기 때문에 자기를 편할 대로 환자를 대했던 겁니다. 어머니가 싫다고 했는데도 머리를 빡빡 잘라버리질 않나. 꼼짝달싹도 못하게 묶어버리고 간호사가 되려 눈치를 주고 화를 내기 일쑤였다고 했어요. 얼마나 서러웠는지 저를 보고 아이처럼 서럽게 우셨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분노해서 그 요양원을 틀었다 놨다 했어요. 어리디 어린 젊은 요양원 원장이 살려달라고 빌고 빌었지만 제가 그럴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면허도 없는 주제에 의사 면허가 있는 의사한테 얼마씩 돈을 쥐어주고 의사 면허만 빌린 채 불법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었어요. 당연히 관련자들 하나도 빠짐없이 고발을 했고 그 요양원은 다시는 문도 못 열게 했어요. 그 난리를 치는 동안에도 세 아들 중 어느 누구 하나 내다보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아들도 내다보지도 않는데 며느리가 얼굴을 내밀겠어요. 그냥 돈 받아갈 때만 시어머니고 어머니였지 산 성장인 지금의 어머니는 그들에겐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짐승만도 못한 것이 인간인가 싶었어요. 어머니가 어떻게 끔찍하게 자식들을 사랑하고 마음을 써왔는지를 알고 있던 저로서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세 아들들에게 차례로 어머니 상황을 말해주고 그랬습니다. 돈 받아갈 때는 착실히도 잘 찾아오더니만 다 주고 나니까 버리는 거예요. 오빠들이 그러고도 엄마 자식들이냐고요. 그랬더니 하나같이 코웃음만 쳐댔어요. 말 잘하는 네가 엄마를 모시던가 해라. 엄마가 너를 딸처럼 여겼잖아. 그런다고 해서 행여나 진짜로 딸 행세를 할 생각 마라. 엄마 국밥집도 우리 새형제가 똑같이 나눠서 수익금을 매달 가져가기로 합의 봤다. 알았지? 잘 됐네. 네가 있어서 참 든든하다.
친오빠는 아니지만 세 오빠들이 하나같이 똑같았어요. 어머니를 모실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하는 수 없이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갈 수밖에 없었어요. 좁지만 저희 집으로 어머니를 모시고 와서 그날부터 함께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전혀 어머니를 찾아오는 법이 없었어요. 명절 때건 어머니 생신 때도요. 며느리도 그랬고요. 그렇게 수년이 흘렀어도 어머니의 병세는 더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밝게 웃으시며 저를 부르시더니 컨디션이 좋다며 그러셨어요. 오늘은 네 가게 문을 닫는 게 어떠냐. 내가 너와 함께 중요한 일이 있어서 그런다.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대로 가게 문을 닫고 어머니와 함께 공기 좋은 외곽으로 바람을 쐬러 나왔어요. 아직은 말씀도 어눌하기는 했지만 몸 상태는 처음 때와는 비교도 안 되게 좋아져서 휠체어를 타고 다녀도 괜찮았어요. 멀리 바다가 보고 싶다고 하셔서 강원도까지 천천히 갔습니다. 바다를 바라보시다가 그러시더라고요. 이야, 이렇게 이쁘고 아름다운 세상을 모르고 살았다니. 내 딸이 아니었으면 이런 구경도 못 해볼 뻔했구나. 그러면서 그러셨어요. 네 오빠들을 너무 원망하지 마라. 내가 먹고 사는 데만 치중을 하느라 잘못 가르친 거야. 너는 내 딸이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네가 내 옆에 있는 것이 아니냐. 너를 내 딸로 입양을 하고 싶다. 비록 친엄마는 아니었지만 늘 엄마라고 불러왔었기에 입양이란 말도 생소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변호사를 통해서 모든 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제가 어머니의 딸로 거듭났어요. 그런 다음 어머니 국밥집으로 가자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시고 갔더니 카운터에서 저와 시어머니를 본 큰올케가 그랬어요. 아니, 여기 왜 모시고 왔어요? 일하는데 방해만 되잖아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그러셨습니다. 야, 너 여기에서 당장 나가라. 그랬더니 큰올케가 그러더라고요. 어머니, 또 실성하셨어요? 뭐예요? 빨리 모시고 나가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가리 안 닥쳐? 너나 꺼져. 어머니께서 나가란 말 안 들려? 올케는 이제 해고예요. 당장에 꺼져요. 뭐? 어디다 대고 올케라고 하는 거야? 누구 맘대로? 그러자 시어머니가 들고 계시던 지팡이로 큰 올케 이마를 밀쳐내시더니 그러셨습니다. 내 맘이다. 왜? 넓으냐? 라고 하시며 홀에 있던 직원들에게 쫓아내라고 하셨어요.
그렇지 않아도 무작정 직원들을 쥐어짤 줄만 알고 쓸데없는 곳에다 성질을 부리곤 했던 큰올케에 대해서 말들이 많았던 직원들이 하나둘 모이더니 큰올케를 가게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어머니가 가게에 다시 들어오시자 주방장도 나와서 좋아 죽고 못 살더라고요. 그동안 어머니가 애써서 쌓아놓은 단골도 발길을 끊어버려서 매출이 반토막이 났었는데 이젠 저 어머니가 돌아오셨으니 살았다고 좋아했어요. 그대로 가다가는 그만둬야 하나 하고 불안했었다고 했습니다. 가게 4층에는 어머니와 제가 기거했던 살림집도 다시 되찾았습니다. 어머니가 쓰시던 물건들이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었는데 다시 다 정리하고 새롭게 리모델링도 했어요. 그 사이 어머니 가게에서 쫓겨난 큰올케가 오빠들 이끌고 여러 번 찾아왔습니다. 엄마, 이게 뭐 하자는 거예요? 엄마 눈에는 자식은 안 보여요? 가게를 피붙이도 아닌 것한테 넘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또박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피붙인 너희들보다는 100배 더 내 자식 같은 딸이다. 이 가게와 더불어 내 모든 재산은 내 딸에게 물려줄 테다. 너희들은 내가 그냥 죽어버릴 줄 알았지. 그리고 빨리 죽기만을 바랬을 거다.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라. 저를 딸로 받아들이고 남은 재산도 저에게 다 주겠다고 하니까 난리 판꽃을 쳐댔지만 이미 문서화를 했으니 어쩌겠어요. 아무리 난리를 쳐봤자 어머니에게 받은 돈 그동안 많았으니 나중에 유류분인가 뭔가 청구를 해봤자 소용도 없었죠. 그러더니 올케들이며 오빠들이 저에게 살살거리며 잘했어요. 어머니께 효도를 한다며 그때부터 홍삼이며 안마기며 사쟁기기 바쁘더라고요. 미친 것들 뒷북치고 나대봤자 이미 지나간 버스였고 가증스러움만 더할 뿐이었습니다. 올케들도 저를 신의 대접을 해줬어요. 그래도 변함이 없어 보이는 어머니의 모습에 지쳤는지 발길을 뚝 끊더니 아예 어머니를 찾지 않았습니다. 뭐 그럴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어쩜 그렇게 예상대로 척척 맞아 떨어지는지 제가 봐도 꼴보기 싫었어요. 어머니는 그렇게 저와 함께 사시다가 하늘로 떠나기 전에 저를 부르시더니 안방 장롱 속에 있던 커다란 금고문을 열어주셨어요. 그 속에는 현금 다발과 금괴 등이 쌓여져 있었어요. 이게 말이다. 내가 넣어놓기만 했지 한 번도 뺏어 쓴 적이 없어서 그대로라면 30억은 될 거다. 이젠 네 거다.
어머니는 절대 이 돈을 비밀리에 쓰라고 하셨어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너 혼자 쓰거라. 내가 내 옆에 끝까지 남아있는 자식한테 주려고 모아놓은 거다. 그동안 네가 내 딸이라 고마웠다. 라고 하시며 피곤하다고 하시더니 그 길로 깊은 잠에 빠지셨어요. 그리고 다음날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그런 어머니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머니, 제가 늘 감사했어요. 어머니 은혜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좋은 곳에 편히 쉬세요. 어머니는 돌아가신 그날까지 아들과 며느리에게 의지하지 않으셨습니다. 비록 핏줄이 아니었지만 가슴으로 품은 딸인 저를 의지하셨어요. 생전에도 한 번씩 하셨던 말씀이 있었어요. 내 곁에 있는 자식이 자식이지 멀리 있는 자식은 자식도 아니다 라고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